2010년 4월에 청맥외과 의원으로 처음 아주 작게 의원을 개원했었습니다. 그 14년 동안 환자분들이 오시고 치료해드린 혈관의 숫자는 이미 4만 건을 넘었습니다. 그 혈관의 길이를 다 더해보면 아마도 수십 킬로미터가 될 겁니다. 한 사람당 1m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40km가 되는 거죠. 예전 단위로 생각해 본다면 100리입니다. 100리. 저희 모두의 노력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, 그리고 환자분들의 믿음이 점차적으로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그 치료해드린 혈관의 길이만 100리가 되었습니다.
천천히 걸어온 발걸음이긴 한데 돌아보니까 이 수치가 참 큰 것입니다.
이 모든 것이 우리 청맥 직원 성실과 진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세계 최고의 혈관병원이 되기 위해서 우리 청맥인들이 올 한 해를 맞이하기를 바랍니다.
모든 환자분들 그리고 저희 병원 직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올해도 열심히 공부도 하고 환자를 보는데 정말 장인이 옷을 만들듯이 한 땀 한 땀 정성껏 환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주 큰 영광과 기쁨으로 느끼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 오시는 환자분들에게 편안한 진료 환경을 제공을 해서 더 발전해 나가는 그런 청맥병원이 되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청맥병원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가지고 더 크게, 더 멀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에 저희들이 새해를 맞이해서 참 그렇게 짠 것도 아니지만 44,444건의 수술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. 누군가는 그럽니다. 4자는 그다지 기분 안 좋은 숫자라고. 이것은 나쁜 의미의 사자가 아니라 사랑의 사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저희들의 사명의 사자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갈고 닦고 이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게끔 노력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간 저희를 믿어주시고 그리고 응원해주신 모든 환자분들과 주변분들께 늘 감사합니다.
함께 더 멀리.
함께 더 멀리.